그게 이제 우리 그러니까 어머니 제가 어려서 동네에서 무용학원을 이제 보낸 거지.
음.
그러니까 그때가 열 살?
아, 열 살 때.
네, 그래서 보내서 그 선생님하고 저희 어머니하고 이제 형제같이 지내게 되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딸이 많아. 딸이 다섯에다가 아들이 둘이에요. 우리 엄마가. 아들 아들 타령을 하다가 딸을 다섯을 낳았어.
음,
그래서 저기 이제 그 저를 가르친 스승님은 이제 결혼 안 해서 자식이 없고, 그러니까 맨날 우리 엄마가 나 딸 많으니까 이 다음에 크면 영순이 가서 딸 삼아 딸 삼아 이랬어요. 우리 엄마가 위 나이가 위셨으니까.
음,
그랬는데 이제 뭐 하여튼 그런 말씨가 인연이 돼서 이제 제가 열아홉, 스물요 때는 진짜 그 이제 선생님이 딸을 삼았지.
음. 아,
그러면서 본인은 이제 체격이 굉장히 크셔요.
음,
그, 그때 시대는 굉장히 이제 아주 서양적인 여자, 멋있는 여자 이랬는데 나이 드시면서 이제 살이 찌시니까 체격이 크고 이제 그때만 해도 체격이 야담한 사람이 우리 거 했지.
음.
지금처럼 뭐 칠십오 이렇진 않잖아. 칠십 막 이러는데 지금은 뭐 오늘도 보니까 막 보통 칠십, 칠십오 애들들이 모델 같아요.
그렇죠. 네.
예, 그래서 그 선생님이 자기가 이제 본격적으로 한다라는 걸 이제 안 하시고 너를 내가 본격적으로 키워보마 이러시면서 이제 이름도 예명으로 그분이 진, 그러니까 본인도 예명이지만 활동하는 그 이름이 진자, 소자, 영자 이래갖고 이제 진소영 씨라고 그랬었는데 저를 이제 진유림, 또 그때 당시 이름을 두 개를 지어오셔갖고 최 뭐라고 일어나고 그거 어떤 게 좋, 좋겠냐 그랬는데 저는 이제 하늘 같은 선생님이고 이제 부모 같이 너무 잘해주셨기 때문에 부모라고 엄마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저희 어머니가 좀 일찍 돌아가셨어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엄마 같이 의지하면서 그래서 그런 진실한 성이 저는 이제 좋았던 거지.
음,
그런 선생님, 부모, 부모 이런 분의 그걸 받아서 이제 제가 할 수 있었다는 게 좋다라는 생각에 이제 지어오신 걸 대뜸 그냥 진유림이 쓴다고.
음,
한 게 인연이 그 이름이 인연이 돼서 오늘까지가 진유림이에요.
음. 아, 하- 아, 그러시군요.
어, <laughs> 어, 어, 어.
예.
뒷집에, 뒷집에 애가 어떤 이제 무용을 했어. 근데 걔를 막 그 엄마가 꾸며서 막 입혀서 막 대회 나가고 이런 걸 보고 우리 엄마가 이제 혹했던 거지.
음,
그래서 우리 딸이 다, 딸이 다섯이니까 한 놈은 가르쳐야 되겠다 한 게 이제 제가 된 거죠.
음, 음.
어, 그래서 인연이 돼서 춤추게 된 거예요.
그래.
그러니까 그건 어려서 하여튼 뭐 열 살 때부터 하면서 쭉 이제 그러니까 학교 끝나고는 바로 임해방 선생님한테 학교 끝나기 전이네.
님한테.
열여덟 살 때 임해방 선생님을 이제 모셨으니까 우리 선생님이. 우리 그러니까 그 저희 어머니이자 선생님 그분이 이제 그때는 임해방 선생님이 문화재도 물론 아니, 아니신데 춤추는 사람은 임해방 선생님 이상 없다.
아,
네가 진정하게 춤꾼이 된다면 너는 그 선생님한테 배워야 된다. 그래서 선생님을 이제 우리, 우리 어른이 모셔갖고 저희 이제 학원으로 모셔가지고 그때는 선생님이 학원이 없을 때니까 이렇게 막 이렇게 편하게 다니실 때인데 그래서 모셔서 이제 학원에 오셔서 이제 춤을 이제 배우게 됐지.
음, 음, 네, 음,
그게 열여덟 살. 그러니까 지금 저를 키우신 그분이 이제 빨리 선생님 춤을 네가 춰야 된다.
음,
자기는 이제 춤이 뭐 그만 접을 때가 됐고 빨리 배워야 된다.
음, 음, 음,
진짜 춤을 배워라. 이렇게 얘기를 하신 거지. 그래서 선생님 그러면서 그래서 이명, 이제 임해방 선생님한테 춤이 시작되면서 절대 타악을 잘해야 된다. 그래서 김병수 선생님한테 설장고 배우면서 뭐 또 김천흥 선생님한테 정제 배우면서 그 지금 저 키우신 노인네가 다 그렇게 해주신 거예요.
아,
예. 그러니까 자기가 못한 걸 어떻게 보면 저한테 다 풀었겠지.
음,
음, 자기도 춤이 좋아서 했지만 자기는 이제 제대로 공부 어떻게 보면 못한 거고 그러면서 이제 해보자 해갖고 그래서 스물한 살, 스물두 살 요때 다 그 이제 우리 임해방 선생님 싫어하셔서 그렇지 김숙자 선생님한테도 한 이 년간 공부를 했습니다.
아, 음,
도살풀이.
음,
음. 그래서 이렇게 춤 선생님한테 공부를 많이 했어요. 네, 그때 배운 그 설장고라든가 그런 게 오늘 이제 제가 덕을 또 많이 보는 거지.
네,
저희가 어려서는 무용 선생님들의 유명한 몇 분들이 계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학원 유명한. 그 중에 손꼽히시는 분이었어요. 이생강 선생님하고 굉장히 잘 아세요. 우리, 우리들 데리고 대회만 나가면, 이제 본인이 하는 게 아니라 안무를 해서 우리가, 우리가 대회 나가면 상이나 상은 다 우리가 가지고 오고 막 이랬으니까.
음, 음,
그때 완전 전속 같은 그 음악, 이생강 선생님이셨어요.
음, 네,
이성진 선생님. 이, 이성진 선생님하고 부포놀이까지 제가 다 공부를 하고, 설장고로 이제 큰 상 한번 탈라고 이성진 선생님하고 같이 뛰다가 돌아가시게 됐지. 갑자기 쓰러지시고 이성진.
음.
그러니까 춤 중에 가장 어려운 춤이다. 어려운 춤이니까 이제 추는 사람도 그만큼 어렵겠죠. 근데 또 물론 뭐 어렵지 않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리고 이제 이 또 북이 있잖아요. 그래서 북은 또 놀아야 되잖아. 앞에 춤은 살풀이하고 틀려서 즉흥성을 덜 갖고 있지. 뭐 타령이나 이런 데 넘어가서는 승무도 뭐 그런 게 즉흥성이 있다고 해도 어느 그 규칙적인 틀에 의해서 막 추다가 북에서는 확 마음대로 풀어낼 수 있는, 이제 우리는 선생님한테 배워서 선생님 가락을 이제 가야 되는 그런 길을 똑같이 가야 되는 그런 것도 있지만, 어쨌든 자유자재로 놀 수 있는 게 또 북인데, 어, 그런 쪽에서 봤을 때 저는 참 좋아요, 승무가. 그리고 이제 이 살풀이 춤은 그 뭐라 그럴까, 그 막 애잔한 마음, 막 이 슬픈 게 많이 들어있잖아요. 희노애락을 물론 논하지만, 그래서 그러면서도 가장 즉흥적으로 지금 오늘의 내 앵기는 거에 따라 자유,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어서 또 그런, 저는 유난히 즉흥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래서 이렇게 공연을 해도 리허설 할 때 제대로 의상을 입고 제대로 추기가 싫어요. 거기서 오늘 즉흥을 다 풀어내면 본 공연을 저는 못해요. 안 나와. 그래서 음악만 접혀가고 이렇게 하는데, 그래도 뭐 음악이야 워낙 기존에 다 모든 게 잘 되는 것이니까 딱 되고.
그래.
그래서 이제 일반 사람들이 그 춤을 본다고 할 것 같으면 역시 승무라는 거는 장삼 뿌리는 거, 또 이 섭 노름, 또 우리 춤은 발 디딤이 가장 중요하죠. 발 디딤, 무릎 놀이. 무릎이 논다고 해서 무릎이 춤을 추는 거지 흔들리는 건 절대 안 되지만, 디딤, 발, 무릎이 장단에 맞춰서 호흡을 하고 있어요. 몸만 어, 단전에서 하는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그 호흡도 중요하지만 반드시 무릎도 호흡을 하고 춤을 춰야 되는 그런 거. 그러면서 그 속에서 손만 그냥 벌리는 게 아니라 어떤 섭을 이제 소매를 뿌리고 뿌리면서 섭을 날려서 하나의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의상에서 옷에서 나오는 그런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거, 그런 거를 이제 중점적으로 많이 보신다 그러면 저분이 승무를 쳤을 때 발 디딤이 어떻게 디뎌지나 분명히 뒤꿈치에서 딱 눌러서 땅을 밟으면서 이제 시작이 돼야 되는 건데, 그런 디딤 버선발의 모양, 또 그 옷을 뿌리는 고, 그 선의 미, 또 그런 그것만 해서 장삼이 툭툭 떨어지는 것보다도 장삼이 쳤을 때 끝까지 살아서 내가 끌어, 끌어서 올리는 내 숨에 의해서 떨어질 때도 장삼도 같이 살아서 같이 움직이지. 장삼이 같이 춤을 춰요. 이 섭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어, 언젠가 그때 어디 공연을 하는데 저도 모르게 이 옷이 그날은 참, 그러니까 저는 공연 때마다 어떤 기운을 굉장히 중요시해요. 그거는 뭐 제가 느끼는 기운이겠지.
네.
그래서 속된 말로 아이고 오늘 우리 선생님 왔어 왔어 뭐가 왔어 예를 들어 이렇게 표현하고 오늘 앵겼어 이런, 오늘 안 앵겼어 이런 표현을 하는데, 우리 같이 이렇게 이제 무대에서 이렇게 뭐 자칭쟁이라는 건 좀 우습지만 우리 같은 이런 스타일들은 그렇게 앵긴다는 게 참 중요하거든요.
맞아.
그, 그게 앵기지 않으면 정말 춤추기가 힘들어요.
네.
그래서 이 섭을 딱 날리는데 옷이 내 손에 붙어있는 느낌을 내가 들었, 드는 거야.
음.
쫙 들면 옷이 툭 떨어지잖아요, 보통. 섭에. 근데 내가 잡아서 숨을 끌어서 올리는 그 순간에도 옷이 쫙 붙어서 오는 거야, 내 이 손에, 몸에. 그러면서 딱 뿌리는데 소매가 날리고 섭이 딱 같이 살아서 떨어지는 거를 내가 몸으로 옷하고 같이 붙어서 느꼈을 때 그때는 진짜 또, <laughs> 그건 또 저 혼자 너무 그 순, 그런, 그런 어떤, 어, 순간순간 그 또 맛 때문에 우리가 춤을 추면서 더 또 빠져들 수 있는 건데, 어, 진짜 그거는 아주 그냥 최고의 그런 순간들이죠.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어떻게 섭이 잘 놀고 이게 잘 뿌려지고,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북을 쳤을 때 첫째는 장단. 무조건 팬다고 해서 뭐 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사물은 일단 분명한 박이 있지만 어쨌든 그건 그냥 힘으로 많은 파워로 가서 하지만 북도 물론 중요하죠. 가장 중요한 힘이지. 에너지가 없으면, 기운이 없으면 안 되지. 그렇지만 분명한 장단, 분명한 장단 박에서 노는 거.
음.
근데 또 굳이 꼭 뭐 이렇게 네 개, 두 개 뭐 이렇게 정해진 틀보다 배울 때는 우리가 그렇게 중요하겠죠. 근데 이렇게 넘나든다 그럴까?
음.
이제 우리 어려서 임해방 선생님이 가르칠 때 그런 얘기를 많이 하셨어요. 막 이렇게 숟가락 갖다 뭐 이제 <laughs> 선생님 좀 진한 말을 잘 쓰시니까 했는데 그 이제 저 집 갔다 이 집 갔다, 응? 네 집 구석 내 집 구석 이런 표현을 하셔요. 옛날에는. 요즘엔 그런 걸 잘 안 쓰시는데 그런 말들이 어려서는 막 선생님께 재밌는 말만 하고 뭐, 뭐 이렇게 무슨 웃기는 말해서 킥킥거리고 웃었는데 그 갔다 왔다 저 집 갔다 이 집 갔다 우리 집 왔다 이게 이런다는 게 장단을 넘나들고 노는 거거든.
음.
그게 저는 이제, 이제 나이 먹어서 이 세월에 이제 와서 제가 이제 그거를 느끼고 우리 애들한테 할 때도 넘나들어라고 얘기를 한다고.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일반적으로 보는 사람들이 어렵겠지. 이제 어려워, 그런 것까지는 어렵지만 어쨌든, 어, 북을 쳤을 때는 장단, 분명한 장단 한 배 속에서 우리가 놀아야 된다는 거. 그래서 어, 만약에 누가, 누가 이걸 보시고 얘기하신다면 어디서 공연하신, 누가 할 때, 북을 칠 때 자주 머리면 장단을 본인이 쳐보는 거지. 칠 줄 아는 사람이. 거기에서 저 사람이 북을 얼만큼 왔다 갔다 하면서도 그 박을 찍어갈 수 있는, 그게 잘 맞으면 잘 치는 사람이겠지.
음, 그렇죠.
예. 그 장단, 우리 그 나한테 장단이 중요하니까 북뿐이 아니라 장단에 우리 선생님이, 임해방 선생님 가장 강조하시는 거, 장단 속을 알아야 춘다.
음,
네. 그런 거. 그다 그런, 그런 차원에서 봤을 땐 살풀이도 역시 마찬가지고, 뭐 꼭 춤을 본다라고 하면 살풀이 역시도 뭐 디딤, 어깨 선, 호흡 이런, 이런 거.
음, 음,
또 장단하고 호흡이 덩, 엉, 떡 이렇게 장단이 기본적으로 그렇게 가잖아요. 북거리가. 그랬을 때 특히 우리 임해방 선생님 쪽 춤은 들었다가 떡 놔버리고 그 다음에 풀어줘요. 근데 그게 장단도 그렇게 간단 말이에요. 그 장단하고 춤이 같이 호흡 간다라는 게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면, 그렇다고 뭐 장단 순서대로 뭐 다다닥 한데 춤을 다다닥은 아니지만 그 합과 그 중간에 떨어지는 이런, 이런 장단하고 춤이 같이 노는 거를 간다면은 그거를 보실 줄 안다면 이제 그거는 이제 잘 보시는 거고, 또 그렇게 보셔서 춤이라는 거를 이해하시면 좋고. 그러니까 제가 어려서 저 이제 키웠을 때는 그분이 스물둘인가 스물셋인가 같은 그때 엠비씨 이제 그 옛날엔 방송이 이렇게 국악 드라마가 있었어요. 코미디 하시는 분들하고 막 국악 드라마가 있어가지고 매주 일곱 시, 여덟 시 이런 아주 중요한 시간대에 항상 그게 드라마 같이 나갔지.
음,
그래서 케이비에스도 그렇고 엠비씨도 그렇고 무슨 쇼 프로그램이니 뭐 많이 했어요. 국악을 많이 했어. 근데 저는 이제 그 여성국극의 김진진 선생님이 엠비씨에서 이제 그 프로를 맡아서 나가시면서 무용을 어느 그 피디가 이제 추천을 부탁했을 때 진필호 선생님이신데 저희 노인네를 이제 어른을 소개를 하신 거지.
음.
그래서 이제 제가 방송을 이제 전속으로 그 국악 드라마, 예, 뭐 특집이니 뭐니 뭐 모든 걸 한 몇 년을 한 거예요. 했는데 그걸 그때 당시 이제 안비치 선생님이 돌아가셨지만 그런 김서 선생님이 그때는 어른들이 뭐, 뭐 다 곧 지금 유명한 것 많지는 않았지.
그렇죠. 뭐, 많이 나와요. 예.
그래서 방, 방송을 이제 매주 한 해씩 나가는 게 방송 가서 하루 종일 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루는 연습 가고 하루는 녹화하고 하루는 방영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방송국에서 국악하시는 분들을 생활화가 된 거지, 만나는 게 우리가. 그렇게 해서 이제 국악 속에서 저는 더 많이 컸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그러던 중에 이제 그러니까 부처님 오신 날 특집이 있었어. 그걸 아주 대작을 했어요. 국악인들 막 뭐, 뭐, 저기, 안 선생님, 안, 저기 뭐야, 그 경기민요 뭐 몇십 명씩 뭐, 뭐 해갖고 막 백 명, 이백 명 대대적으로 출연하는 큰 작품을 이제 그때 당시 이제 이문근 선생님이 작가셨는데, 그렇게 해서 한다 그래서 이제 여자 주인공이 저, 그 다음에 이제 남자 주인공을 하나 찾자. 그래서 우리 이제 어른한테 남자 주인공을 누구 추천을 해라. 그래서 임 선생님을 이제, 아, 그럼 임 선생님이 최고다. 임 선생님이 잘 준다. 이제 그래서 임 선생님이 이제 추천을 해서 방송국에서 이제 처음 이제 그 특집을 하면서 그때 인연이 되면서 그때부터 듀엣이 시작이 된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웬만한
그게 몇 년도인가요? 혹시 기억나시나요?
연도는 기억 못 나, 못하지만 하여튼 제가 스물다섯? 그 전후일 거예요. 왜냐면 그렇죠.
그러면 칠십 년대네요.
그래가지고 그 특집을 이제 저 봉은사에서 그때 했, 아니야, 아니야, 어느 절에서 그때 하여튼 봉은사일 거다. 굉장히 큰 대작을 했었어요.
음,
어, 그래서 그때 당시 이제 임 선생님이 남자, 저희 이제 저는 여자 주인공, 남자 주인공, 우리 이제 무용으로 이제, 이제 엮어내고 그러면서 이제 그 내용 속에 이제 소리가 들어오면서 뭐 초파일에 관한 모든 이제 해신곡이다 뭐다 이게 그쪽에 연관된 불교적인 그런 게 이제 들어오면서 큰 이제 하나의 그림이 그려져 갖고 특집하게 됐지. 그때 이제 선생님하고 인연이 돼서 뭐 방송국에 웬만한 건 이제 뚜엣 뭐 계속 뚜엣 뚜엣 엄청 방송국을 다녔지 선생님하고.
맞습니다.
그래서 어, 케이비에스에서 외국을 가도 이제 그때는 우리가 이제 개인 다 애들을 가르쳐서 이게 뭐 무용단이라고 해서 제대로 뭐, 뭐 월급을 제대로 주는 이런 이런 뭐, 뭐 그런 무용단이 아니지. 제자들을 키워서 같이 이제 공연을 하는 그런 상태니까 인원수가 모자라면 선생님하고 임 선생님 팀 우리 팀 해서 이제 같이 공연을 다녀요.
그렇죠.
막 삼십 명씩 뭐 필요하거나 그런 그렇게 이제 개인 무용 학원에서 삼십 명씩 갖고 단체리 그건 어렵지.
그렇죠.
그럼 이제 반씩 반씩 섞어서 이제 하는데 외국을 가도 그런 식으로 가다 보니까 한 식구가 됐어. 그래서 제자들끼리도 뭐 같은 그냥 이제 뭐 쉽게 얘기해서 엄마 아빠처럼 <laughs> 한 식구가 돼서 어 그래서 그, 그 세월이 벌써 선생님하고 얼마예요.
음, 음,
그래서 한 이십 년 동안은 꽤 했었지 선생님하고.
그렇죠. 음,
그러면서 이제 나이 먹어서는 아무래도 이제 선생님 말 맞다는 이제 늙은 춘향이 <laughs> 도령은 안 된다. <laughs> 근데 우리 춤, 그, 기, 춤은 수, 승무 따로 살풀이 따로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게 어떻게 보면 문화재라는 뜻 때문에, 음, 그게 이제 보존을 뭐 해, 이어져 내려와야 되니까.
음, 그렇죠.
그런 게 만들어졌는지 모르지만 우리 유명한 선생님이 맨날 그러시거든. 우리 순서가 어딨고, 어? 삼 분짜리 오 분짜리 뭐 니네들은 맨날 그러는데 물론 시대에 맞게 그게 중요하겠지. 하지만 진짜 우리 것은 즉흥으로 풀어나가는 거다. 니네들이 그 틀을 알고 이제, 이제 시대에 맞게 가야 될 부분이 있지만 그걸 분명히 그 기본적인 틀은 또 가져가야 될 게 있겠지. 그래서, 그래서 장단 속을 알아야 되고 장단이 중요하고 그 즉흥으로 풀어내는 묘, 묘미가 있는 건데 그게 무슨 그런 쪽에서 봤을 때 뭐 승무 따로 뭐 살풀이 따로 뭐 이런 거보다는 춤이라는 건 결국 뭐든지 길은 꼭대기로 갔을 때는 하나 아닌 거예요. 모든 게. 예.
음,
어떻게 크게 얘기하면 스님들 도도 뭐 끝으로 가면 하나 아니라 <laughs> 뭐든지 가는, 갈 때까지 길이 갈라지는 거지.
음.
가서 음, 끝으로 갔을 때는 하나의 춤도 그, 그런 것 같아요. 우리 예술이라는 그런 것 같아요.